안녕하세요. 다육이랑 화초를 사랑하는 왕언니입니다. 오늘은요, 여기 이렇게 적심해서 꽂아둔 다육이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. 한 3일 됐거든요, 꽂아놓은 지가. 근데 얼른 화분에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화분 심기 전에 한번 영상에 담고 그리고 심어 보려고요. 요렇게 지금 이렇게 꽂아뒀는데 빨리 화분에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조금 힘이 없어진 것 같아서, 그리고 뿌리가 너무 마르면 좀 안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심으려고 합니다. 꽃이 끝이 조금씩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든 그 예쁜 다육이를 싱싱하게 키우려면 지금쯤은 화분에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거든요. 예. 그리고 같이 잎을 떼놓은 여기 잎들, 예, 잎은 이제 며칠 더 두고, 잎은 아마도 한 2주 정도, 2, 3주 정도 있어야 아마 자구가 나올 것 같죠. 그래서 그때까지 기다렸다 자구가 나오면 심어줄 예정이고요. 그리고 얘도 지금 이제 이렇게 예쁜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얘도 빨리 심어줘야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자구가 일부 나온 이런 다육이, 얘도 좀 나오긴 했는데 얘도 조금 더 큰 다음에 심어야 더 안전할 것 같아서 얘도 좀 나중에 하고, 우선 요런 애들, 요거 화분에 옮겨 심고, 그리고 얘도 화분에 좀 옮겨 심고요. 얘는 양쪽으로 이렇게 지금 자구가 앞뒤로 지금 나오고 있네요. 이렇게 이쪽에도 나오고 있고, 자구가 여기서 잘 안 보이나? 예, 이렇게 해서 얘도 좀 심고요. 그 다음에 얘들 이렇게 심어줄 생각입니다.